십일월 일 년이라는 긴 인터미션이 끝나고 드디어 돌아온 영화 위키드 for Good. 이번 편은 이 막의 주요 사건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일 막을 보지 않은 분들은 스포일러에 주의해주세요. 얼마 전 공개된 마지막 예고편에는 일 막과의 연결고리가 곳곳에 숨어있죠. 오늘은 그 속에 담긴 열 가지 주요 떡밥을 살펴보겠습니다. 어흥.
I know.
핑크는 그린과 잘 어울린다는 일 막 속 상징적 대사처럼
Pink goes good with green.
예고편의 첫 장면은 착한 마녀가 된 글린다를 축하하는 화려한 행사로 시작됩니다. 그 속에서 여전히 대비되는 그린과 핑크, 서로 너무 달라서 오히려 완벽하게 어울리는 색깔이죠. 에메랄드 시티로 향하던 초록기차는 핑크로 뒤덮여 이제 완전히 글린다화 되었고, 톡톡 튀는 그녀답게 글린다의 핑크빛 버블 카 또한 등장합니다.
I'm obsessulated.
이어서 두 개의 거대한 포스터가 대립하듯 마주보며 걸립니다. 한쪽은 착한 마녀 글린다, 다른 한쪽은 서쪽의 사악한 마녀 엘파바. 일막 마지막, 서로 다른 길을 택한 두 사람의 운명이 이제는 선과 악이라는 두 가지 갈림길로 극명히 대비되죠. 드디어 등장한 오즈의 상징, 노란 벽돌길. 이 길은 오즈에서 에메랄드 시티로 향하는 통로이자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상징합니다. 일 편에서 길의 색상을 정하지 못하던 마법사에게 글린다가 노란색이 좋겠다고 말하던 장면.
The yellow really?
It just says road to me.
바로 그 순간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결국 글린다 말대로 완성된 노란 길은 오즈의 희망과 변화를 상징하는 출발점이 되었죠.
Dear Glinda, you are just too good. How do you stand it? I don't think I could.
작년 일 편에서 화제가 되었던 글린다의 안무 시퀀스, 에스엔에스에서 위키드 댄스 챌린지로 불리며 엄청난 열풍을 일으켰는데요. 이번에도 일 편의 안무를 비슷하게 오마주한 댄스 시퀀스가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일 막의 명장면 오즈 더스트 볼룸에서 엘파바와 글린다가 함께 췄던 춤도 등장하죠. 외톨이가 된 채 혼자 춤을 추던 엘파바, 어딘가 기괴하면서 우스꽝스럽지만 엘파바의 외로움과 고통이 드러난 춤이었는데요. 이때 그녀에게 손을 내민 유일한 친구 글린다. 두 사람의 우정은 그 춤으로 시작됐었죠. 이제 이 막에서 재회한 두 사람은 또다시 우정의 춤을 추며 그때의 웃음을 되찾는 듯 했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It's you. You're behind all of this.
엘파바가 모든 일의 배후를 알게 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에 다시 그림자가 드리워지죠.
I'm a public figure now. People expect me to be encouraging.
Lie?
이 막의 핵심 줄거리도 살짝 담겨 있습니다. 가장 먼저 등장한 건 땡간니스 장면. 글린다가 영웅으로 추앙받으며 모두의 사기를 북돋는 장면이죠. 그렇게 원하던 주인공이 된 글린다. 하지만 화려한 축가 속 그녀의 미소 뒤엔 왕관에 대한 무게와 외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피에로가 준비한 깜짝 약혼 파티 장면도 등장하지만 예고편 속 글린다는 이미 알고 있는 듯하죠. 피에로의 마음이 딴 곳에 있다는 걸요.
This is my younger sister, Nessarose. As you can see, she's a perfectly acceptable color.
그리고 또 한 명의 인물 네사로즈 또한 등장합니다. 먼치킨랜드의 총독이 되어 철권 통치를 펼친 그녀는 언니에 이어 동쪽의 사악한 마녀로 불리게 되죠. 흥미로운 건 영화에서는 이 이야기를 다르게 풀어낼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원작처럼 단순히 걷게 되어 행복해진다는 구시대적 서사가 아니라 스스로 권력을 쥐는 인물로 그려질지도 모릅니다.
I'm Buck. I'm from Munchkin Land.
예고편에서 짧게나마 원작 속 양철나무꾼의 탄생 장면도 암시됩니다. 자신의 모습을 보고 절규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궁금증을 자아내죠.
What have you done to me?
그리고 엘파바는 다시 마법사의 궁전으로 향합니다. 목적은 단 하나, 감금된 동물을 구출하는 것.
Miss Elphaba, what are you doing here?
그 중에는 일막에서 그녀의 스승이었던 딜라몬드 교수도 보입니다. 이 장면은 원더풀 넘버로 이어지는 중요한 전환점 중 하나로 마법사에 대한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기도 하죠.
You're perfect.
You're perfect.
So we're perfect together.
예고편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결혼식 장면. 하얀 드레스를 입은 글린다. 하지만 원작에서는 그녀가 피에로와 결혼하지 않죠. 감독인 존 추는 인터뷰에서 글린다와 엘파바가 갈라서는 결정적 순간으로 결혼식 장면을 새롭게 추가했다고 합니다. 엘파바와 글린다가 마법사의 궁전에서 함께 작전을 세우는 듯한 모습도 보이는데요.
Here's the plan. I have no plan.
Well, I do.
Oh, thank God.
결혼식장에 동물들이 난입한 사건은 아마도 두 사람이 함께 꾸민 작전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구보다 결혼식을 기다리던 글린다가 결국 엘파바를 돕기 위해 자신의 결혼식이 망가지는 걸 감수한 거죠. 정의를 위해, 친구를 위해 모든 걸 걸었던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피에로는 결국 글린다를 떠나 엘파바를 선택하죠. 아무래도 이때부터 글린다의 마음속에는 배신, 상실, 혼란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가 일기 시작했을 겁니다.
Is it true you were her friend?
I, I mean, I did know her.
그리고 그 감정은 결국 엘파바와 갈라놓는 작은 균열의 씨앗이 되었겠죠.
Loathing, unadulterated loathing.
There's a house, and it's flying through the sky.
그리고 오지의 하늘이 어두워집니다. 바람이 몰아치고 곧 거대한 토네이도가 일어나죠. 도로시의 집이 하늘로 날아오르며 이야기는 오즈의 마법사로 이어집니다. 글린다는 도로시를 오즈로 보낸 후 엘파바와 다시 마주하죠. 이제 서로의 진심보다 세상이 만든 선과 악의 프레임 속에서 맞서게 될 두 사람. 엘파바를 사악한 마녀로 몰아붙이는 군중들, 그리고 점점 고조되는 긴장감. 이 모든 것이 위키드 피날레를 향해 달려갑니다. 또한 일 편에서 삭제된 장면들이 이 편에서 플래시백 형태로 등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고편 속 글린다의 옷장에서 발견된 엘파바의 부츠, 그 이유는 아마 포군 넘버를 통해 과거로 회상하면서 밝혀질 듯합니다. 예고편 초반, 글린다가 어린 소녀들과 포즈를 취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소녀들은 원작의 럴러바이 리그를 떠올리게 하죠.
엘파바가 파티에 난입하는 장면은 서쪽의 사악한 마녀가 도로시와 친구들을 방해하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도로시를 오즈로 데려오는 토네이도, 사악한 마녀를 비난하는 팻말, 군중들이 든 양동이까지 모두 원작에 대한 오마주로 가득합니다. 특히 그 양동이에 적힌 문구처럼 결국 작은 소녀 도로시가 서쪽 마녀를 녹이게 된다는 결말까지 암시하죠. 네사로즈의 등장 장면에서도 붉은 구두가 반짝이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는 엘파바가 마법으로 그녀의 다리를 고쳐주던 원작의 명장면을 떠올리게 하죠. 그리고 마침내 허수아비, 양철나무꾼, 겁쟁이 사자까지 총출동하며 모든 퍼즐 조각이 하나로 맞춰집니다. 이제 이야기는 원작인 오즈의 마법사로 완벽히 이어질 준비를 마친 셈이죠.
Couldn't be happier.
예고편은 음악으로 시작해 음악으로 끝납니다. Couldn't be happier. 행복하다는 가사와 함께 모두의 축하를 받는 글린다. 하지만 그녀의 얼굴은 왠지 말과 다른 감정을 품고 있는 듯하죠. 이번 영화에서는 원작에 없던 엘파바와 글린다의 새로운 솔로곡도 등장합니다. 들려오는 낯선 멜로디. 어쩌면 이 곡이 엘파바의 새로운 솔로곡 No Place Like Home일 No Good Deed의 다른 변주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또한 Wonderful 노래와 함께 이제 단순한 선함을 넘어 완벽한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엘파바의 갈망 또한 비춰줍니다.
I will be wonderful.
팬들이 특히 환호한 부분은 그동안 앨범에서 빠져있던 동쪽의 사악한 마녀 넘버가 드디어 영화 사운드 트랙에 포함된다는 사실인데요. 또한 예고편 후반부 빗자루를 그네처럼 타고 떠있는 엘파바와 글린다. 이 장면은 글린다의 새로운 솔로곡 The Girl in the Bubble의 재해석처럼 보입니다. 무엇보다 예고편 내내 흐른 노래 For Good.
Who can say if I've been changed for the better?
엘파바와 글린다 두 사람의 관계를 관통하는 가장 상징적인 노래죠. 서로를 통해 변화했지만 각자의 길을 선택하게 된 두 마녀. 그들의 가장 순수한 감정이 담긴 곡으로 영화 위키드 포 굿은 완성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예고편에는 수많은 떡밥이 숨겨져 있지만 그 모든 답은 영화에서 다 밝혀지겠죠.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가 기다리는 건 신시아와 아리아나 그란데가 만들어낼 환상적인 하모니, 그리고 눈물샘을 자극할 감동의 순간이겠죠. 그것만으로 이미 위키드의 피날레를 볼 가치는 충분합니다. 엉.